네, 안녕하세요. 유튜버 시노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할 게임도 역시 마리오 더 뮤직 박스가 되도록 하겠고, 네, 제 구 화죠. 지금 화수로 따지자면 끝나지 않는 글의 일부가 있다. 전부 사이코패스들이야. 사이코패스, 사이코패스, 사이코패스. 음, 어디, 음, 어디 애니메이션 이름이 아닙니다, 이건. 그녀가 죽고 난 뒤로부터 뭐, 모두, 모두 적대적인 관계가 되어갔다. 난 그대로 이 비밀의 방을 가두고, 아니, 난 스스로를 이 비밀의 방에 가두고 아무도 만나지 않겠지. 또 그들은 그녀가 어떻게 죽었는지 나에게 한마디조차 해주지 않았어. 하지만 나는 소문으로 나, 그녀가 낭떠러지에서 떨어졌다는 것 소리를 들을 수 있었어. 아무리 생각해도 난 그게 사고라고 생각되지 않아. 살인 사건이니까 사고는 아니네. 그건 살인이야. 하지만 확실한 건 그녀는 그녀를 죽였어. 그리고 내 머리가 터질 것 같아. 괜찮으십니까? 제 생각에 조금 더 쉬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만. 전 괜찮습니다. 아유, 요즘 무, 눈에서 물이 나요. 저기 울 필요까지는 없어요. 우리는 분명 이곳에서 나갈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장담할게요. 전 울고 있는 게 아니에요. 아, 제가, 내가 좀 이상하네요. 하하, 두려워서 우는 것이라면 괜찮아요. 하지만 난 우는 게 아니었어요. 수첩. 그 꿈은 뭐였을까? 그 어린아이가 누구였는지 궁금하다. 어디서 본 것만 같다. 또 그 여자가 누구였지? 그 여자는 뮤직박스에 대해서 말했다. 내 생각은 더 이상 안전한 뜻은 아닌 것 같다. 아마 내 새 친구이자 동료인 리바가 여기서 나를 나갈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을지도 모른다. 누군가 죽었나? 듣자하니 누군가 사고로 죽은 것 같다. 아니면 적어도 그런 것 같다. 누군가 노트로 살해했다고. 데스노트 같은 걸로 살해했나? 적어놓았다. 그 사람은 정, 정원 결, 절, 정원 절벽에서 떨어져서 죽었다고 한다. 사고였는지 알아보기 위해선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 그리고 세이브가 필요하지. 안이 비어있는 서랍장이야. 딱히 쓸만해 보이지도 않아. 이하 동문. 자신감에 금이 가는 것 같다. 누가 이런 짓을 했을까? 내 생각엔 부서진 스탠드 같아. 완벽한 스탠드가 되려면 좀 열심히 해야겠어. 좋아에 감탄하고 있을 때가 아니지. 나에겐 책들이 있어. 딱히 중요한 책들은 아니야. 시계반이 자정되기까지 일 분이 남아있을, 남아있을 정도로 가르치고 있네. 아, 여기서, 아, 여기서 주무셨나? 어디 보자. 아, 여긴? 지금 우리 힘으로는 저길 건널 수 없어. 거리가 너무 멀어. 뛰어가는 것조차도 힘들 것 같고. 왜 뛰어가려고 하는 거죠? 분명 미끄러져서 아무것도 붙잡지 못할 텐데. 분명 널빤지 같은 걸 찾아서 차, 어디선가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안전하게 건널 수 있겠죠. 그게 안전하다고 확실해요? 글쎄요. 그럼 더 좋은 방법이라도? 없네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너, 나뭇잎이나 아니면 깃털 하나 먹으면 날 수 있을 텐데 이런 날씨에선 그런 거 써도 날 수가 없죠. 뭔 소린지 모르겠지만 일 층 근처에 우리 충분히 우리가 건널 만한 널빤지가 있, 있던 것으로 기억해요. 그럼 갑시다. 좋아요. 빨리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기억에 맞다면 안전을 위해선 저 혼자 다녀오겠습니다. 저, 에? 이상한데? 정말로요? 제 말은 함께 가자는 거예요. 호, 혼자 가는 것보단 안전할 거예요. 구멍이나 뭔가에 빠지면 어쩌려고 그러는 거죠. 제가 왔던 길이니 당연히 제가 잘 알고 있죠. 걱정 마세요. 길을 잃거나 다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어떻게 해야지? 리바와 함께 간다. 혼자 가게 한다. 함께 가야죠. 난 당신이 위험한 장소에 혼자 다니게 할 수 없어요. 여긴 위험한 영혼들이 여기서 위험한 영혼을 봤다고요. 그러니 제가 당신과 함께 갈 수 있도록 허락해주세요. 아니에요. 난 정말 뭔가를 봤어요. 그걸 본 이상. 근데 멋대로 누가 스크롤, 스크롤 넘겼어. 중간에 리바가 뭔 말 한 것 같은데. 어디 보자. 마리오가, 마리오가 미래를 예측한 것처럼 대답을 일찍 했어. 그걸 본 이상 절대 혼자 가게 할 순 없어요. 응? 정말이에요. 봤어요. 난 당신을 혼자 내버려둘 수 없어요. 그냥 혼자 가게 해주세요. 너무 걱정 말아요. 안 돼요. 혼자 가게 허락 못합니다. 혼자 가게 해주세요. 혼자 가버리게 해주세요. 으아! 오, 이런, 이런 걸 원한 게 아니었는데. 어, 이러면 어쩌면 좋지? 내가 너무, 너무 끝에 몰아세웠었어. 아, 아직 살아있어요, 마리오? 이봐요! 이, 이걸 원한 게 아니었는데. 미안해요. 미안해요가 아니라 죄송합니다라고 해야죠. 아이고, 그러길래 혼자 가자고, 그냥 혼자 보낼 것이지. 혼자 보낼 수가 없다면 이제 혼자 못 보내겠군.
아, 우선 선택지까지 skip 좀 합시다. 이제 혼자 가게 한다를 한번 선택해보자. 그럼 좀 더 안전하게 등잔을 넘겨줘야겠지. 넘겨주죠. 넘겨줍시다. 안전하게. 좋아요. 등잔을 당신에게 드릴게요. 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 등잔은 당신이 가지고 있으세요. 난 괜찮아요. 가지고 가요. 들어가, 들어가면 아무것도 안 보일 거예요. 알았어요. 그, 그럼 금방 올게요. 알았죠? 부디 서둘러 주세요. 이봐요. 걱정 말아요. 전 빨리 돌아올 테니까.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유, 저 양반은 버섯이 몸에 받는 양반도 아니고 그를 혼자 보낸 것이 죄책감이 드는걸. 음, 진짜 리바와 함께 가야, 함께 가야 할 것 같다. 내가 무슨 생각을 한 거지? 리바를 혼자 보내다니. 얼른 그를 잡으러 가야겠어. 여기서 뭔가 이 문제 생기겠지. 어? 뭐야? 뭐야, 하나도 안 보이는데 넌? 또 도대체 이 끔찍한 소리는 어디서 나는 거지? 맛있어, 맛있어, 좋아, delicious, yes, おいしい. おいしい. 어? 이런! 뭘 먹고 있는 거야? 설마 리바? 아, 아, おいしい. 너의 살집 생각한 것보다 맛있다고. 오, 안 돼. 음, 모두가 내 잘못이야. 또 다른 고기 냄새가 나는걸? 이번엔 신선한, 음, 신선하다고 하기에 지방이 꼈다고 할까? 어서와. 너가 너 친구보다 더 맛있게 생겼구나. 아니야, 난 맛있지 않아. 나한테서 떨어져. 으아, 누가 좀 도와줘. 이상한 여자가 내 지방 낀 몸을 먹고 있어. 으아, 그만 자행해. 넌 이제 내 거니까. 음, 마치 자카산 소고기의 맛이야. 으아, 내가 소고기의 맛이라니. 으아, 맛있어 하지마. 몸이 천천히 죽어가고 있어. 누군가 제발 날 도와줘. 난 죽고 싶지 않아. 난 죽어가고 있어. 부정할 수 없어. 그녀가 내 몸을 이빨로 깊숙이 찌르고 베어들 때 느낀다. 베어 물 때마다 느껴진다. 멈추게, 멈추는 방법 같은 건 당연히 없겠지. 리바, 정말 미안하게 됐어. 미안해, 루이지. 집에 가 돌아가긴 글렀어. 난 여기서 찾지 말아줘. 이런 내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아. 아, 나한테 남는 게 뭐지? Game over. 뒤로 갈수록 점점 음, 뭔가 자신이 죽어가는 거에 대한 감상문을 들어놓는 것 같네. 네, 전 그렇게 생각돼요. 그러길래 등잔불을 왜 넘겨준 거야. 니 거라니깐. 아, 이제 또 선택지까지 넘겨야겠네.
혼자 가게 한다? 가지고 있는다. 좋아요. 등잔은 당신께 드릴게요. 아니 뭐야. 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 등잔은 당신이 가지고 있으세요. 당신이 가지고 있는 게 더 안전할 것입니다. 근데 왜 그걸 또 알고 있어 당신은? 하, 전 스스로 제, 전, 전 혼자 제 스스로를 돌볼 수 있어요. 왜 제가 당신을 혼자 있게 내버려뒀을까요? 저 집안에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일이 있을 텐데. 흠... 이제 다녀올게요. 이, 여기서 당신이 없다면 전 당신을 찾으러 돌아다닐 겁니다. 흠... 알았다고는 하지만 의심스러운 눈초리를 하겠습니다. 뭐야, 나 이제 얘 조종해야 돼? 설마. 아, 세이브가 돼? 음, 상자가 커서 숨을 수 있, 있겠군. 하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건 그게 아니야. 아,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나. I know it's not best the poya. 뭐라 하는지 못 알아듣겠네요. 다른 쪽으로 가. 이쪽이 아니다 라는 말이겠죠? 창고 같은 데 있어야 될 텐데. 음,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음, 아무것도 없어. 판자를 도대체 어디서 봤냐, 넌? 일 층 어딘가라고 했지. 여기 이 층인데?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 시계군. 그래서 뭐? 불 안 켜지는 거 알잖아. 이런, 떨어질 뻔했잖아. 응? 아, 여기 있다. 나무 판자를 얻었다. 아니, 왜 그걸. 판자도 찾았으니 이제 마리오에게 돌아가야겠어. 그 추운 곳에 더 이상 있다면 감기 걸릴 거야. 응? 다른 게 있잖아. 일 피하는 팩을 얻었다. 응? 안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아! 너, 나 죽였어. 이제 내가 널 죽일 차례야. 도망가야 해. 이런 곳에 있다가 저 영혼한테 죽은 목숨이야. 재빨리 도... 아, 뭐야. 아, 이런 여기... 아, 이 근처에서 세이브를 할 거야. 아. 문을 향해 달려간다. 재빨리 공격하고 달려간다. 문을 향해 달려간다. 아, 내 발목 움직이기 어려워. 왜 달려가? 안 돼, 저리 가! 그게 전부야? 넌 스스로 부끄러워할 필요 있어? 그래, 게임 오버가 너무 창피해가지고 부... 아...
그러길래 그냥 공격 한 방 때려서 스턴 먹이고 도망치랬는데 왜 그랬나? 아이고야, 아이고야. 제발 저리 가! 응? 뭐야? 나는 완전히 녹초가 되어 있었고 상당한 아픔을 느꼈다. 누구의, 누구든 무엇인가에 난 그것을 살기 위해 먹히고 있었다. 안돼 마리오, 더 이상 가까이 오지마. 세상에 리바! 으어, 안돼, 도망쳐 마리오. 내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 건가? 아 맞다, 나 고, 아 맞다, 내 성대가 살아. 아, 칵, 칵. 마리오가 울고 있는 소리를 무시하려고 했지만 조용해질 때마다 무시할 수 없었다. 그의 고통과 고뇌는 나를 토하게, 토하고 싶게 만들었다. 그는 죽어 있었다. 하지만 난 아니었다. 내가 살아있던가, 살아있다는 것을 알아차릴 수 없었다. 그녀가 나를 향해 걸어오고 있었다. 나는 눈을 감고 내 운명을 받아들일 준비를 했다. 넌 운명을 거스를 수 없어. 넌 또 그 누구도. 그렇게 모두들 게임 오버의 운명을 맞이하였다고. 왜 방향 왜 틀었니? 아무리 안 보인다 하더라도 드리프트 어디 보자 유턴하면 안 돼. 그냥 밑으로 내려갑시다. 어? 아니 왜? 아니 뭔 일? 아니 뭐야? 왜 갑자기 진행이 안 돼? 뭐야 이제 왜 갑자기 왜 이제서야 진행이 돼? 자, 빨리 공격하고 도, 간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이리 와, 나 말할 거 있어. 퍽. 하! 좋아, 이제 달려. 빠르게 도망치는데 성공했어. 어, 빨리 마리오한테 돌아가야 돼. 또 무슨 일이 생겼을 거야. 아, 여기 왜 이리 밝아졌어? 갑자기 밝아지면 나 적응이 안 되는데. 어? 아, 아, 너 괜찮아? 아, 아, 마리오, 뭐 하는 거야? 눈에 초점이 없어. 마리오, 내 말 듣고 있어? 멈춰! 뚜루뚜 뚜루뚜. 언제부터 네가 두려움이란 걸 느끼고 있었니? 뭐? 너 정말 나 기억 안 나? 아니, 너는, 너의 이름은? 이 몸을 잡기 위해서, 널 잡기 위해, 마침내 널 죽이기 위해. 으악! 나한테 떨어져! 뭐가 문제야? 내가 무서워? 마리오가 기운을 낼 수 있을, 어? 마리오가 기운을 낼 수 있는 것을 먼저 찾아줬어야 했는데. 세이브. 올라갑시다.
어? 잡았다. 어? 아니 왜? 아, 그럼 밑으로 내려가야 하는 건가? 좋아. 어? 어, 어. 아, 늦었다. 우선 안쪽으로 유인한 다음 내가 삥! 어? 삥 돌아야 되는데 잘 안 되네요 이거. <laughs> 별거 아니네. The door is jamming. Me and, 어. 아우. 아우, 이거 뭐 할 게 없나? 아, 뭐 할 게 없나? 위로 올라가봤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아, 잠깐만. 다른 거 할 수 있는 거 있, 있는 것 같아. 후, 문을 잠가버렸다고. 문 열어. 문을 잠갔다곤 하지만 오, 분명 오래 못 갈 거야. 그 전에 빨리 숨을 장소를 찾자. 숨을 장소. 이곳에 숨을 수 있어. 아, 잠깐. 여기 숨어? 어디 있니? 나랑 함께 스파게티 먹자. 넌 숨어봤자 못 빠져나가. Cloaking을 썼군. 아유, 이런. 리바 찾았다. 웩. 아, 이거 숨는 것까지만 성공시키고 이번 화를 종료시키겠어. 어디 있어? 문 열어. 어디 숨을 만한 곳이. 마땅히 숨을 만한 곳이 없네. 이 아래 숨을 수 있겠어. 아니야, 이 밑바닥 막혔잖아. 밑바닥 막혔냐 왜? 이곳에 숨을 수 있겠어. 여기도, 여기서 이 정도쯤은 찾을 것 같은데. 어디 있니? 설마. 이리와. 넌 숨어 있어봤자 못 빠져나가. 이리와. 나한테서 도망치지 말아줘 달링. 달링은 또 무슨 소리야. 그녀라는 게 아직도 믿기지 않아. 마리오가 기운을 낼 수 있는 물건을 빨리 찾아야 할 텐데. 어서 나와. 어디 있더라도 찾아내고 말 거야. 어떻게 해야 되지? 뛰쳐나간다. 가만히 있는다. 뛰쳐나가자. 내가 찾아낼 거야. 여기 있는 거 다 알아. 곧바로 치고 나간다. 내가 치고 나갈 수 있어. 억! 해야만 해. 아니, 이것은 엄청 오랜만에 한다. 무려 십일 일 전에, 십일 일 전쯤에나 했던 이것을.
아, 힘들어. 캑캑캑캑. 멈추면 안 돼. 또 해야 돼. 나 웬, 나 양손잡이 되겠다 이러다가. 어, 멈춰, 멈춰! 멈춰야 해. 아, 아니, 진짜 멈추니까 멈춰지네. 마리오씨 괜찮아요? 제가 보여요? 아, 으, 무슨 일이 있었단 거지? 이 소리 설마 나 다, 이곳에 다시 온 거야?
Mario!
마리오. 아, 피치 공주. 피치 공주 돌아와요. 제발. 뭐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아, 일단 진정하고 그녀를 따라가야 해. 어려움에 처했을지도 모르잖아. 하지만 저장하고 여기서 끝낼 겁니다. 여기까지 제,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디 보자. 트위치로 보시는 분들은 팔로우 부탁드리고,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 댓글, 좋아요 줄여서 구조자 부탁드리고, 유튜브 검색창에다가 시노델을 검색하시고 시노델 World 채널로 들어오시면 어디 보자. 실시간 실시간 했던 것을 다시 보실 수 있고 편집된 영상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들러주세요. 재미를 제가 보장드리겠습니다. 바이오스.